이 가구와 디스플레이는 천팔백팔십팔 년 Gabriel Viardot가 그의 경력의 정점에 있던 작품입니다. 재능 있는 목재 조각가인 Gabriel Viardot는 천팔백오십삼 년 파리에 가구, 공장과 매장을 열었습니다. 천팔백칠십 년대에 그는 중일 가구에 전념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는 천팔백칠십팔 년 파리 만국박람회에서 은메달을 획득했고 천팔백팔십사 년 앤트워프 만국박람회, 천팔백팔십구 년과 천구백 년 파리 만국박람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했다. 이 가구는 비록 유럽 용도에 맞춰졌지만 Viardot의 중국 일본 생산품의 일부입니다. 그 바닥은 중앙에 하트를 형성하는 기하학적 두루마리로 뚫려 있습니다. 문은 메이지 시대 일팔육팔 일구일이의 뛰어난 일본식 패널로 장식되어 있습니다. 얕은 부조와 자개 상감을 결합한 정물화로 장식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표현은 이 시기 일본 미술의 특징이다. 메이지 시대의 다른 패널과 스타일적, 기술적 유사점이 많습니다. 짧은 면 중 하나는 꽃이 만발한 대나무로 장식되어 있으며 미적 외관을 위해 선택된 문자로 만든 비문이 있으며 이는 아마도 일본 판화에서 따온 것 같습니다. 다른 하나에는 겨우살이 가지가 새겨져 있습니다. 가구의 왕관은 극동 건축에서 영감을 얻었으며 포효하는 사자로 장식되어 있습니다. Viardot의 서명은 가구 오른쪽 하단에 있습니다. 이 가구의 가치를 나타내는 스탬프와 날짜는 거의 표시되지 않으며 왼쪽에 있습니다. Gabriel Viardot는 오래된 그림으로 알려진 작은 일본식 캐비닛을 만들었으며 그 상부, 특히 크라운이 이 가구의 캐비닛과 매우 유사합니다.